버서커로 갈게요. 제가 버서커 야무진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 버서커 앞에서 무릎 꿇게 해줄게. 에란 몰라 붕상붕상. 어퍼 평평평평 뒤참 평평평평 구호 크로스타 평평평평 만들게. 헛 여기 평평평평 뒤참 평평평평 뒤참 평평평평 넣을게. 올려줘. 만질게. 끝. 이게 버서커지. 괴물이잖아 그냥 괴물. 이것이 바로 흑도 버서커. 흑서커. 가자. 헛 여기 카운터 평평평평 뒤참 평평평평 뒤참 평 고크로스타 평평 만들게. 헤이스 먹어주면서 점프 경직 주면서 열파참 어퍼 평평평평 구호 크로스타 평평평평 갈증. 킥스 안 빠지나요? 킥스 빠졌죠? 드레이크 버텨주면서 카운터는 맞아도 돼, 맞아도 돼. 괜찮아. 이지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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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해. 괜찮아. 이거 이겼어요. 상대 이제 무슬기 있거든요. 그거만 한번 빼면 돼. 으차 탁 탁 다라라라 열파참 그대로 갑니다. 출혈 데미지. 어떻게 갈까 어떻게 갈까 어떻게 갈까 어떻게 갈까. 폭주 일단 켜볼까요? 폭주 끼고 라이징 샷 쏠 때 지금 카운터 이렇게 평평평평 귀참 평평평평 구호크로스타 평평 찌찌 안 만져도 괜찮아요. 유탄 버텨주면서 경직 열파참 윈드밀 카운터 지열 에라 몰라 경직 쓱 들어가 에라 몰라 카운터 버텨 어퍼 난타 빠졌죠? 지열 어퍼 평평평평 뒤참 평평평평 구호 크로스타 평평평평 레이징 퓨리 평타 잡기 빵 킥스 쓰면 하나 둘 셋 지금 갈증 버텨주면서 버티는 거예요 이거 그냥. 자 아우, 이제 더블 건크 올 때 딱 노려. 더블 지금 건어크 갈증 카운터 블러드소드 넣을게. 어쩔 생각. 카운터 에라 몰라. 그렇지. 평평평평 귀참 평평평평 귀참 평 구호 크로스타 평평평평 씨씨 만져. 도망가. 준비 쓸 거야. 경직 주면서 열파참 내가 들어가고 지열 넣을게. 카운터 괜찮아. 에라 몰라. 아니 그러면 딜이 이게 너무 말이 안 되잖아 친구야.
에라 몰라. 카운터 빨아들여. 내가 죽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거? 갈증 어떻게 피할 텐가? 이거 먹으면 맛있는 유저. 오, 무서워라. 여기 그렇지. 평평평평 뒤참 평평평평 뒤참 평고스빵 혀 봐봐. 여기 옆파참. 그렇지. 버티고 넓게 경직 주고 여기 그렇지. 딱 들어올 것 같더라. 평 평 평 평. 그렇지. 심리전 완전 이겨버렸죠. 퍼펙트 게임. 어, 절대 안 진단 마인드. 지열이나 먹엉. 핫 핫. 그렇지. 어디서 그냥 차지 크래쉬를 박아 내 앞에서. 이거나 먹어. 찌찌 만져. 열파참 지열 여기. 어 잠깐만 열파 썼는데 나도 일단 스타트 너무 안 좋아. 넓게 경직 주고 여기 좆됐다. 아 진짜 심리전 좀 쉬운데 이 친구? 근데 묶이기 없어. 그냥 픽스 아끼는 게 나아. 안 죽어. 안 죽어 안 죽어. 에라 몰라. 넓게 착 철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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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레이브스톰 끌고 와. 픽스 있거든요 이거. 픽스. 오케이. 폭주 지열 경직 넓게 경직. 그렇지. 풀글 영축 쓸 때. 아 영축 써야 되는데. 영축 카운터를 못 치면 힘들어진다고. 뒤참 뒤참 끝까지 넣어. 지열 어퍼까지 우겨 넣는단 말이야. 신빛. 아 신빛 아니야 이게? <clears throat> 이러면 좋은데 나는 콤보가? 이거 뭐 극딜 못 들어가 이러면 애매해져 극딜이. 존나 센데? 좆됐다 그냥. 풀글 또 들어와? 아니 이거 식당 가야지 이건 인간적으로.
가자. 가자! 그렇지, 출혈 데미지. 이거 이거 크루세이더 태양으로 보내버려야겠다. 이걸 어쩔래? 어쩔래? 아, 무빙 있잖아 친구야. 나는 아 진짜 까먹네. 야무지게 넣어줄게요. 어허, 부르구나. 리얼 넣을게. 어딜. 끝났다 이거. 착 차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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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일어날 때 갈증. 하하하하하. 들어와서 스매셔 쓰고 싶었겠지. 어림도 없지 그냥. 에라 몰라. 내려와. 내려와봐. 내려와보라고. 여기 와. 여기까지. 위로 올라가서 경직 주고. 아, 팽이라니. 아, 이거 이분이 좀, 좀, 좀 버서커 상대 잘해. 저 카운터 잘 친다고 저거. 이건 모르지. 페이스 욕심냈거든요 이분. 느리게 콤보 느리게. 에라 몰라. 팽. 아, 카운터 안 되네 저거. 아, 저거 다 잡기를 빼야돼. 에라 카운터 들어갑니다. 버서커맨 놓을게, 빨아들일게, 빌어버릴게. 삼 연속이지 그냥. 카운터 손에 멋있잖아 그냥. 이게 버서커야. 괴물 괴물 등장. 폭주 평 평 평 평 뒤참 평 평 평 평 쥐 쥐 만져. 카운터 한 번 더. 한 번 또 들어가. 픽스 있거든요. 픽스 못쓰게 콤보 할게요. 평 평 평 평 차라라 드레이크 둥 두두두 넣을게. 빨아들일게. 차 착 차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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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열파점 또 들어가고. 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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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 바이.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. 초반에 스타트. 폭주 기어 지열 동상무산. 어디로? 핫 핫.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. 경직 주고 평타로 들어갑니다. 평 평 평 평 뒤창 올려주면서 헤이스 먹으면서 로컬스 평 평 평 평 쥐 만져. 픽스 안 써요?
또 쓰겠지. 어, 망했어, 망했어. 이 판 좀 안 좋아. 스타트 안 좋아. 이거 못 잡은 이상 나 좀 안 좋아. 조정 봐도 좀 이분 좀 잘 깎는데? 잠깐만, 이거 변수 발생. 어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묵기기 쓸 거야, 이제. 이분이. 묵기 쓸 때 잘 노려야 돼요, 이거. 이거. 지금! 망했는데? 픽스? 착! 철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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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! 경로나 먹어라! 어, 무서워. 이 친구 무섭네. 매콤하네. 써봐. 어, 씨! 변수 발생 이렇게 잡으러 와? 발등 쓰라 했더니? 이 친구 이제 좀 깨달았는데? 어, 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. 친구야, 무서워. 에라 몰라. 이건 좀 아니잖아, 친구야. 이건 좀 아니잖아. 합기 좀 먹어줍니다. 출혈로 데미지 야무지게 깎아주고 평평평평 레이징 퓨리 평타해주면서 잡아줘. 도망가는 척. 침이 또 있거든요. 침이 또 있거든요. 다다다다다다다 넓게 착 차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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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버려.